히히, 왜 이렇게 귀엽게 있어? 들어, 들어. 근데 뭐가 왜 핑대, 핑대. 아, 핑대! 아, 핑대 왜 이렇게 세졌어? 와, 와, 그때랑 비교가. 핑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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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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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죽는다! 왜 그렇게 짜증이 났어? 엄마가 이불 빨아서 그래? 어? <laughs> 아, 아파. 진짜. 근데 이 애정 느껴본 지 좀 뭔가 오랜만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세졌어? 핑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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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는데? 핑대 씨 살려주세요! 아, 살려주세요! 근데 뭐가 그렇게 짜증이 났어? 뭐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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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대! 핑대야! 안아줘? 오랜만에 왜 이렇게 애교를 부려? 얼굴 기대는 것 봐, 귀엽게. 아! 무섭지만 무섭고 아프다. 무서워. 깜짝도 못하는구나? 너 살구 앞에서 꼼짝도 못하는구나? 살구가 엄마 지켜주는 거야? 응? 살구 오니까 못해. 살구 너 그래도 핑대 너무 공격하지 마. 핑대가 엄마를 좋아해서 그런 거야. 아니야? 그냥 긁어달라 그런 거야? 오, 야!